그리고 이제 다단계 사기꾼들, 또 부동산 그 아까 전세 그것처럼 부동산 사기꾼들, 그리고 또 뭐냐 투자. 이거 보세요. 투자 있잖아요. 투자. 단기간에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짧은 시간 안에 뭐 몇 배의 어떤 그 이득을, 투자금의 몇 배가 되는 금액을 소득을 올릴 수 있게 해주겠다 해서 투자를 하잖아요, 사람들이. 그래서 많이 이게 투자 때문에 많이들 사람들이 뭐예요, 이거 또 사기를 당하지 않습니까? 투자, 그것도 이제 투자에 사기 당하신 분들은 대부분이 뭐예요? 뭐 전문직에 종사한다든가 학력이 높은 사람들, 그리고 뭐 중상층들, 그렇잖아요. 그분들은 뭔가 이 투자를 해서 이 수익을 올려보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꾸 투자 쪽에 귀가 마음이 쏠리게 되죠. 사기꾼들도 그런 사람들 심리를 알기 때문에 이 투자에 대한 그런 사기도 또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? 스님들 절이나 스님들 관련, 불교 쪽에서 관련돼서는 그렇게 투자 뭐 이런 게 사기는 별로 안 일어난 것 같아요. 다른 종교에 비해서. 다른 종교에서는 그 성직자도 사기를 같이 해서 사기를 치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죠. 근데 우리 불교 쪽에는 워낙에 우리 보면 불자님들은 가진 게 없으니까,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뭐 또 노인네들이시고 연세가 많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덜한 것 같아요. 사기, 그런 투자 사기. 다 그게 욕망에서, 욕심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. 전부가 다. 이게 자본주의의 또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가 좀 그런 것들이라고. 욕망을 자꾸 부추겨. 탐욕스러운 마음, 욕망을 계속 부추긴다고. 이 자본주의 물질 문명 사회가 지금 이게, 그게 지금 문제가 심각하죠, 지금. 누구 잘못이 더 클 것 같습니까? 누구의 잘못이 뭐 더 크다? 누구의 잘못, 그렇죠. 더 크다고 볼 수도 있죠. 사기를 치는 사람하고 사기를 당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뭐 비교 아닌 비교를 해보면은 잘못이 어디 쪽에 있을 것 같아요? 잘못이. 이 투자하는 그 사기 당한 분들 얘기해요. 투자 사기. 전세 사기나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거는 일방적으로 사기꾼한테 내가 당하기 때문에 나는 잘못이 없죠.
이제 잘못이 있다면 뭐 굳이 막 꼼꼼하게 왜 안 알아봤냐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거를 이제 이야기가 너무나 뭐 얼토당토하게 가는 거고, 그 부동산 계약자를 믿고 집주인을 믿고 사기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것이지, 그렇잖아요. 땅도 마찬가지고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그 당사자를 공인중개사를 믿고 계약을 하는 건데 그걸 내가 일일이 다 어떻게 찾아다니면서 신뢰감을 갖고 우리가 사회가 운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부동산 사기라든가 전세 사기, 보이스피싱 사기 이런 거 빼고, 이런 거 말고 이제 뭐 단기간에 소액을 일정한 금액을 투자를 하면은 소액이기도 하고 또 많은 금액이도 그렇겠죠. 어떤 투자금을 넣으면은 단기간에 그것을 몇 배로 불려서 뭐 수익을 올려주겠다 하는 거에 투자를 하신 분들, 그래서 사기를 당하신 분들 얘기예요. 그렇게 사기를 당하신 분들은 어느 쪽이 더 문제가 있을까요? 잘못이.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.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하다 보니까 이제 말이 이어져서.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그 사기를 친 사람한테 잘못이 많다 해서 처벌을 하잖아요, 법적으로. 그렇죠. 법적으로 처벌을 하지 않습니까? 잘못이 많은 사람이 사기를 친 사람이기 때문에 이익을 얻었잖아, 그 사람은. 사기를 친 사람은 다수의 불특정 다수인들한테 과한 이익을 얻었기 때문에 그 이익에 반해서 이제 이 사기 처벌을 하는 거잖아, 사회에서는. 또 그게 맞고요. 그게 피해자는 피해를 보고 손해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가중처벌 두 번 처벌할 수도 없는 거고 가혹한 것이고, 이 이익을 본 사기꾼은 그 사기를 쳐서 자기 이익을 받고 그 돈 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뭡니까? 향락을 즐기면서 아니면 뭐를 하면서 살았겠죠. 과연 이게 그러니까 그때 이 투자를 한 사람의 문제가 잘못도 있냐, 아니면 잘못이냐, 아니면 사기를 친 사람의 잘못이냐, 어느 쪽이 더 잘못이 크냐, 혹은 뭐 둘 다 잘못한 거냐, 그런 거죠. 말이 이상하게 됐네요. 그 한데 그 다단계 사기꾼 조모모 씨 보세요. 다단계. 그 수천억을 그렇게 사기를 치고 해외로 도망가서 지금도 살아있느냐 죽었느냐 말들이 많고, 죽었다는데 경찰은 죽었다고 하는데 안 죽었다 이렇게 말들도 많고 그렇잖아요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?
은행에서도 대출 받아서 은행에서도 피해 뭐 많은 것도 많고. 이 사기가 이게 참 그래요. 다 그게 욕망에서, 욕망, 탐심에, 욕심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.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 그렇게 일어나려고 하는 욕망, 탐심을 내가 한번 알아차리고 그걸 놓아버리는, 알아차리고 놓아버려야 돼요. 마음을 챙기고, 마음을 한번 딱 챙기고 놓아버려야 돼요. 그것을. 유익하지 않는 마음이 일어났으면 그 마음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, 일어나지 않은 마음은 일어나지 않으려고 정진을 하고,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란 말이에요. 이미 일어난 것은, 이미 탐심이 일어난, 알아차렸어. 탐심이 일어난 거 알아차렸으면은 그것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정진을 하고, 욕심이 일어나지 않았으면은 그것이 일어나지 않게 정진을 하고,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뭣고 오직 모를 뿐 이뭣고 한번 챙김으로써 탐심이 일어나지 않은 것을 일어나지 않게 마음을 챙기고, 혹시 이미 일어났다면은 이뭣고를 통해서 일어난 그 욕심을 소멸시키도록 정진을 하고 마음을 챙기고, 이거예요. 초기 불교나 부처님이 가르치신 초기 불교나 초기 가르침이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대승불교 이뭣고나 같아요, 같아요. 자꾸 시비를 걸면 안 돼. 그런 거는 다 자기 생각이에요, 자기 생각. 예, 그렇네요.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. 사기를 친 사람하고 사기를 당한 사람하고 어느 쪽이 잘못이 더 많으냐. 그렇네요. 이건 화두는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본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편하게 앉으셔서 오직 모를 뿐, 오직 모를 뿐, 오직 모를 뿐. 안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알아, 이거는 뭐냐면은 내 생각으로 아는 거예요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내가 뭐 책을 보고 뭐 경험을 하고 남의 말을 듣고 지식을 쌓고 내가 다 알고 있었던 거, 내가 알고 있었던 거를 종합을 해서 이 생각으로 아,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그거는 아는 거야. 그거는 그 생각이에요, 생각. 그 생각 말고 그 생각이 없으면은 몰라요. 몰라. 오직 모를 뿐. 오직 알 수가 없어요. 오직 모를 뿐.
이 먹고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이 무엇인고 몰라. 알 수가 없잖아요. 이 먹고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 모르겠다. 나는 무엇인가 모르겠다. 오직 모를 뿐. 계속해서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하는 이 물건이 무엇인고 이 물건이 무엇인고 계속 궁금해하는 겁니다. 이 물건이 무엇인고, 도대체 이 물건, 이 먹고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, 그 이 물건은 무엇인고, 그 속에는 나는 무엇인가, 마음은 무엇인가, 진리는 무엇인가, 이런 게 다 포함이 된 거예요. 이 먹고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, 그 안에는. 그래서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이 무엇인고 하고 의심을 계속 궁금증을 가지고 지어나가는 거예요. 계속 한 번 한 번 한 번 지어나가시는 겁니다. 그러면서 백지화를 시키는 거예요. 백지. 모를 뿐으로 사량 분별하는, 이거다 저거다 탐욕스러운 마음을 내고 화내는 마음을 내고 욕심을 부리고 또 이치에 이성적으로 이치에 도리에 맞지 않는 생각을 내고 이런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놓고 비워버리면서 오직 모를 뿐 깨끗한 청정무구한 허공처럼 이 마음속에 텅 비어야 돼요. 마음이 텅 비어야 돼요. 그것이 바로 오직 모를 뿐 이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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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다 보면은 그 탐진치 삼독의 마음이 딱 사라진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오직 모를 뿐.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일부러 숨을 일부러 들이마시고 일부러 내쉬고 하실 필요는 없고, 숨이 천천히 숨이 쉬어지는 대로 숨이 들여왔다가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하는 그 호흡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, 그냥 오직 천천히 이 먹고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, 이 할 줄 아는 이 할 줄 아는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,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오직 모를 뿐, 이 먹고만 할 뿐, 오직 이 먹고만 할 뿐, 의심만 할 뿐, 의심. 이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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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잖아요. 뭐지? 이 뭐지? 뭐지? 궁금하잖아요. 궁금해. 오직 그거 하나만, 딱 그거 하나만 하시는 거예요. 그거 하나만. 그게 마음 챙김이에요. 그것이.
온갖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뭐 봤던 책 얘기, 들었던 얘기, 어떤 큰 스님의 얘기, 경전의 얘기 다 그거는 망상이야, 망상. 번뇌 망상. 지금 이 시간에 번뇌 망상. 오직 이목구, 이목구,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, 이목구, 이목구, 이 안에서 자비심도 나오고 이치에 맞고 도리에 맞는 그런 마음도 나오고 또 봉사의 마음도 나오고 또 행복한 마음도 나오고 평화로운 마음도 나오고 이 먹고 여기서 다 나와요. 여기서 오직 하나만 딱 챙기세요. 이 할 줄 아는 이 물건은 무엇인고.